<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한국은 설날 쉬는 날입니다. 요즘에 그 뉴스를 들어보면은 그 세계 지도자가 뭐 80대, 70대, 90대 되는 세계 지도자들이 나이가 많아서 뭐 말실수를 하고 기억이 떨어진다, 뭐 체력적으로 가다가 넘어진다, <laughs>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생각하면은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한번 들어볼래요? 이제 한 가정을 비교를 한번 하면은 80대, 90대 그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아들이 있잖아요. 아들이 세계 최고 명문 대학교에서 수석으로 졸업을 하고 아주 정말로 세계적인 두뇌가 명석하고 천재다. 그래서 알아주는 아주 공부를 잘한 아주 실력가다. 그런데 나이는 한 40대, 50대 정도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은 사람이라는 게 자기가 배운 실력만으로 정치를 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정치하고 경험하고 자기가 공부하고는 연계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자기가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은 그게 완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좋은 학교 공부를 꾸준히 해서 아주 뭐 최고 좋은 세계 명문대학을 두루두루 다 거쳐서 나왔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의 사람이 살아가는데 하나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전체를 전부 다 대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식과 경험이 이제 합성이 될 때 완전한 판단력과 완전한 판단력이 생기고 정치를 잘할 수 있는 그 경륜이 높은 사람으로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무조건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대학교를 두루 거치고 박사 박사 뭐 해가지고 수석으로 졸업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30대, 40대, 50대가 되는데 대통령으로 뽑으면은 정치를 잘 하겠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만 했지 경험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험이에요. 경험. 항상 그 뉴스를 보게 되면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말실수한다. 그거는 하나의 나이 많이 먹으면은 그 마이너스 되는 부분은 좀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전체를 평가를 할 때, 젊은 사람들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 경륜이 있고 경험은 어떠한 공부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조금 나이 80대, 90대가 되더라도 조금 뭐 실수가 있더라도 그 판단력은 젊은 사람보다 더 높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조그마한 실수 한 부분만 보고 전체가 다 쓸모가 없다. 이런 것은 큰 오판이고 착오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싶어서 얘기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 옛날에 유명한 대통령 지도자들은 90대에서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공부하고 경험하고 어느 것이 더 중요하느냐. 딱 얘기를 하면 경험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은 공부도 무시는 못해요. 왜 공부도 하고 경험도 쌓고 그렇게 해야 완전 퍼펙트 맨이 될 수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공부도 하고 경험도 많이 쌓고 해야 완전한 지도자로서의 그 완성도가 높은 사람이 된다. 그 경륜가라고 합니다. 그 경험이 무시 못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돈이 하나도 없던 사람이 거러지가 계란 장사부터 해가지고 자수성가를 해서 세계에서 제1등으로 가는 부자가 되는 사업가다. 그런 사람이 정치계에서도 정치를 잘합니다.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이. 공부도 안 해가지고는 안 되지만은 공부도 하고 그러한 경험도 쌓고 그래서 두 가지 세 가지를 두루두루 쌓고 경험이 우선입니다. 그래야 그 사업가들도 그 장사를 하려고 오만 가지 신경을 다 쓰고 경험을 쌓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어보잖아요. 그게 이제 사업이나 뭐 국가 경제, 거시경제를 운영하는 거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잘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령 탓을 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지금의 고령화 시대에 80대는 한창 정치를 잘할 나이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그 경륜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나이를 많이 먹으면 조그만 실수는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생각해야지 전체를 완전히 쓸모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젊은 사람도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젊은 사람들이 40대, 50대, 60대들이 학교 다니면서 공부는 열심히 했지만은 경험이 부족하잖아요. 경험이 부족하는 것도 마이너스 되는 부분입니다. 그것을 보지 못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요. 그렇지만 나이가 80대, 90대 되면은 신체적으로 좀 아무래도 젊을 때보다는 좀 말실수도 좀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 근감소증이 있어서 걸어 다닐 때도 넘어질 수도 있고, 그런 마이너스 부분이 있다 뿐이지 전체가 쓸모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 먹으면 그렇게 돼요. 젊은 사람들도 건망증이 있어서 깜빡깜빡 하는 사람도 많은데 그 조그마한 일부분을 보고 전체를 매도한다. 그렇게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전체를 봤을 때는 그 사람이 더 유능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 그건 공부와 경륜이 풍부한 사람이 세계 지도자가 돼야 한다. 그래서 70에서 90대까지가 가장 적합한 세계 지도자의 나이 연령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젊은 사람, 젊은 사람만 자꾸 얘기하는데 젊은 사람이 세계 유명한 옥스퍼드 대학교, 하버드 대학교에서 수석을 나오고 천재다. 그래, 머리만 좋은 사람을 갖다가 젊은 사람은 40대, 30대, 50대를 갖다가 대통령 뽑아서 딱 시켜봐요. 잘 못합니다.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요. 공부는 잘했을 망정 사람이 완성, 퍼펙트 맨이 되려면은 공부 플러스 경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사람을 공부 잘하는 사람을 뽑아놓으면 정치도 잘하겠지. 큰 착각입니다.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경험이. 경험이 가장 중요해요. 공부와 경험을 어느 것을 더 비중을 또 생각하느냐 하면 경험이 더 중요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일반 가정을 보게 되면은 80대, 90대 부모님을 모시고 이제 한 가족이 부모님 모시고 이제 아들, 딸들이 사는 집안들은 망하지를 않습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재산 목록 1호다. 부모는 늙어서 쓸데없으니까 빨리 죽어야 된다. 부모가 없는 그 아들, 딸들이 혼자 사는 집안들은 망합니다. 부모님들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은 큰 일을 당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하지 말라. 그래서 80대, 90대, 100세 되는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아들, 딸들은 망하지 않아요. 그 경험을 있기 때문에 자식들을 지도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부모님 말을 잘 듣고 부모님을 모시는 가정은 그 아들, 딸들이 사업을 한다든가 뭐 한다든가 해서 망하지 않습니다. 이게 그 통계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항상 부모님이 나이 많이 먹으니까 집안에서 돈만 들어가고 밥만 먹고 이익되는 게 없다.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집안들은 그 재산 목록 1위가 부모님이에요. 그래요. 그 부모님의 말 한마디라는 게 천금, 만금, 만금, 황금보다 더, 깊은 뜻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내가 예를 들었지만은. 그래서 부모님이 그 가정에서 재산 목록 1호가 된다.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전체를 보지 못하고 그 실수하는 요만한 손톱만치만 일부분만 보고 판단을 해서 그 사람은 쓸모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면은 큰 오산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곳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